샬롬! 예배 자리 나온 어린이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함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우리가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입니다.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변의 상황으로부터 우리의 마음이 빼앗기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너무나 반가워요. 우리 함께 즐겁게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즐겁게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말씀 듣겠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함께 나누었던 말씀의 주제가 기억나나요? 저요, 저요, 저요! 우리 친구들 모두 다 기억할 거라고 믿어요. 내 삶에 들어온 마가복음이라는 주제로 마가복음 전체를 함께 살펴보았어요. 올해는 좀 더 다양한 주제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해요. 그 첫 번째 주제는요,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바라볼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신명기 4장 23절에서 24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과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금하신 대로 어떤 형상의 우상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삼키시는 불이시며 질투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 여러분, 하나님 하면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분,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 등등등 다양한 표현들을 우리들이 알고 있어요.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려주시는데 잘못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할 표현이 있어요. 뭘까요?
바로 질투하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질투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나요? 부정적인 이미지가 떠올라요. 우리가 아는 찬양 중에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질투를 어떻게 하래요? 버리래요. 질투하면 안 된다라고 저희들은 배워왔어요. 그런 부정적인 단어인 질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과 같이 쓰여질 수 있죠? 도대체 오늘 질투하시는 하나님은 무엇을 나타내는 걸까요? 질투하는 하나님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어요. 질투는 사랑의 또 다른 표현이기도 해요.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향해 질투하나요? 사랑하기 때문에 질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질투하시는데 이것은 우리가 하는 질투와는 조금 달라요. 우리가 하는 질투는 사랑으로 시작하지만 나에게 채워지지 않는 것, 내가 가지지 않는 것을 더 가지려는 욕심으로 끝나게 돼요. 성근이는 나랑만 친해야 돼. 다른 친구랑은 친하면 안 돼. 성근이가 만약 다른 친구랑 친하게 지내면 그 친구를 향해 미워하는 마음도 갖고 그 친구보다 더 공부도 잘하고 옷도 잘 입고 싶은 그런 욕심이 생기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의 질투는요, 변치 않는 사랑으로 하나님께 속한 것들을 보호하시는 역할을 해요. 무엇으로부터 보호하시냐고요? 23절 말씀을 같이 한번 더 읽어볼게요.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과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금하신 대로 어떤 형상의 우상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아멘. 하나님과 세운 언약을 잊지 말고 지켜라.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관계가 깨어지는 것을 원치 않으세요. 우상을 만든다는 것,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는 죄와 사망 가운데 거하게 돼요. 영원한 죽음 가운데 고통받게 돼요. 죄와 사망의 종노릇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절대로 절대로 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과 나누어야 할 사랑과 헌신을 헛된 우상들에게, 죄와 사단에게 빼앗기는 것을 원치 않으셔서 질투를 통해 우리가 우상숭배나 죄와 사망으로부터 빠지는 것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막아주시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질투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와 사랑의 관계를 맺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누구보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그 누구보다 하나님만을 사랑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과의 깊은 사랑 가운데 거하길 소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깊은 사랑의 관계는 저절로 유지되지 않아요. 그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려면 관리가 필요해요. 왜냐고요? 사단 마귀가 우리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맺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방해하기 때문이에요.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가득 채워야 되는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게임, 친구들, 공부, 연예인 등등등 수만 가지를 우리의 마음 가운데 던져주고 마음을 빼앗기도록 해요. 그렇기에 우리는요, 매일매일 점검해야 돼요. 하나님과의 깊은 사랑의 관계를 맺고 있는지, 사단이 주는 그 유혹들에서 벗어나고 있는지, 많은 시간들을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은 없는지 우리의 마음을 매일매일 점검해야 돼요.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할게요. 하나님은 질투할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를 죄와 사단에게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기꺼이 내어주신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 사랑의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늘 예배의 자리에, 기도하는 자리에, 말씀을 읽는 자리에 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생각하며 하나님이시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우상을 만들고 있지 않은지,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을 놓치지 않고 잊고 있지 않은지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매일매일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그 사랑 가운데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정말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